안녕하세요. 저는 그리스 불가리아학과에 재학 중인 20학번 김소민입니다. EU 융합전공을 이중전공으로 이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에 재학 중인 21학번 이수민입니다. 저의 본 전공은 ELLT 학과이고 이중 전공으로는 EU 융합전공을 수강하고 있습니다.
EU 융합전공은 유럽연합과 관련된 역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모든 분야를 어우르는 전공입니다. 본 전공에선 유럽연합과 관련된 다양한 이슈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유럽연합의 탄생 배경과 조직 구조, 운영 방식 등을 공부합니다.
교수님들이 1대1로 케어를 해주십니다. 학생과의 소통에 신경을 많이 쓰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럽학이랑 국제학 분야에 저명하신 해박하신 교수님들이 많으셔서 편협한 시각에서 벗어나 새로운 관점으로 국제사회를 바라보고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수업을 들을 때마다 좀 성장하고 있다는 기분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융합전공 선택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2학년 1학기부터 기초교양, 기초사회과학, EU 지역학, 전공 심화 과정을 들으며 체계적으로 전공에 대해 학습합니다. 강의식, 토론식 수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의를 통해 지식을 습득한 전공생들은 토론식 수업을 통해 자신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펼치는 방법을 배웁니다. 또 영상 매체 과제물을 통해 습득한 지식을 논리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가장 재미있게 들었던 과목은 유럽의 분쟁과 방위산업의 진화입니다. 유럽의 전쟁사의 세부 내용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이 전쟁을 통해 해당 시기 유럽 사회의 정치, 경제, 문화 등 전반적인 이해를 할 수 있었으며 평화 구축을 위한 방안까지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2학년 전공 필수 과목인 유럽학 입문 수업을 통해서 유럽 및 유럽연합에 대해 포괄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문화예술, 외교 안보, 디지털 정책 등 사회 전반에 걸친 분야를 선택적으로 탐구할 수 있습니다. 수업을 들으면 들을수록 유럽연합을 하나의 거대한 흐름으로 이해하고 또 과목 간의 유기성을 발견하는 재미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회원국 간의 입장 차이가 정말 크기 때문에 이걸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유럽연합의 행보를 지켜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EU 융합전공과 관련 있는 다른 학과의 수업을 이중 학점으로 인정받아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1학년 때 이중전공을 선택하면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EU 융합전공을 선택한 이유는 타과의 과목을 융합전공에서 기초사회과학 분야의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 때문입니다. 개설되지 않은 과목이라도 주임 교수님의 승인이 있다면 학점으로 인정받아 들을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스스로 관심 분야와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맞춰 다양한 교과목을 수강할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문화예술이나 정치 외교, 경제 통상 등 관심 분야가 정말 넓고 다양한데 다른 이중전공 과목을 선택하면 선택지가 좁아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전공 심화 과목을 통해서 유럽연합과 유럽 지역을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는데요. 좋아하는 과목과 흥미로운 분야를 집중적으로 선택해서 들을 수 있다는 점이 뭔가 수업에 조금 더 열정을 가지고 참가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유럽에 진출한 한국 기업이나 그리스 대사관 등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저는 공부를 조금 더 하고 싶어서 유럽 지역에 위치한 대학원으로 진학할 생각입니다. 이후에는 유럽연합의 산하기구나 국제기구, NGO 등과 같은 기관에서 일하는 것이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유럽연합과 관련된 전공어를 하는 학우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 전공 국가와 유럽연합의 관계를 알아가는 과정이 꽤 흥미로웠습니다.
이중전공 선택을 앞두고 다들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저도 그랬거든요. 혹시 아직 꿈을 찾지 못했거나 이루고 싶은 꿈이 너무 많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EU 융합 전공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떨지 추천드립니다.
누구든지 EU 융합전공에 오시면 유럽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볼수록 매력적이고 딱 외대스러운 특색이 있는 EU 융합 전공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